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겨울에 진짜 뽕 뽑기 좋은 부츠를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 또 겨울 하면은 부츠의 계절이잖아요. 근데 올겨울에 유독 이런 스타일의 부츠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 부츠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정말 번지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아주 깜찍한 이 부츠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거고, 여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가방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오늘 영상은 제가 아주 정말 사랑하는 블랙퍼플과 함께 하고요. 영상 끝부분에는 진짜 어마무시한 구독자 이벤트랑 또 프로모션 내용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할 말이 정말 너무 많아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깜찍한 부츠부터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바로 블랙퍼플의 러스크 스트랩 slouched 부츠입니다. 우선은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설명을 해드리긴 할 건데 가장 그냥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예쁘다 인 것 같더라고요. 아주 가격도 착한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활용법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좀 여러 가지 버전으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제가 이런 스타일의 부츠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뭐 있어도 좀 똥똥하고 좀 우락부락하고 뭔가 말파이트 냄새가 진하게 나는 그런 부츠들만 있어서 걔네들을 신다가 이거를 제가 신은 지 이제 한 달 조금 안 돼 가는데 아 너무 만족하고 아 이래서 다들 겨울에 부츠 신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얘를 신고 제가 거울을 보잖아요. 진짜 솔직히 너무 예뻐요. <laughs> 특히나 제가 평소에 입는 룩에다가 얘를 신으면 되게 힙한 언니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그 모습이 굉장히 만족스러웠거든요. 색상은 블랙, 브라운, 브릭 브라운 총 세 컬러로 나왔고요. 저는 이 블랙 컬러랑 이 브라운 컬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간단히 디자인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아코가 굉장히 동글동글한 좀 볼드한 디자인에 이렇게 스트랩 장식이 들어간 롱부츠고요. 이게 3A 멀티 디자인 부츠라 가지고 총 3가지 버전으로 얘를 신을 수가 있거든요. 우선 당연히 이렇게 오리지널 버전으로 신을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보기보다 은근히 통이 있어가지고 한 번 접어서 이렇게 폴딩 디자인으로도 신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스트랩이 탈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미니멀한 버전으로도 신을 수가 있습니다. 그날그날 룩에 맞춰가지고 이 부츠를 좀 이렇게 변형시켜서 신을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얘가 굽이 5cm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막 굽이 엄청 높다? 막 그런 느낌은 또 안 들어요. 뭔가 자연스럽게 키 높이가 되는 느낌이고 다리 라인도 진짜 너무 예뻐 보이고 전체적인 비율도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가죽도 보시면은 dusty한 느낌도 있고 주름진 가죽이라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이런 가죽들 특징이 진짜 막 신기가 좋거든요. 신발을 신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스크래치도 생기고 좀 오염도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게 티가 안 나다 보니까 저처럼 좀 신발을 막 신는 분들이 신기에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 그리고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얘가 착화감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쿠션감이 있어가지고 좀 장시간, 오랜 시간 동안 얘를 신어도 발이 안 아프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거를 신고 좀 방방 뛰어다녀 봤는데 진짜로 발이 한 개도 안 아파요. 무겁지도 않고 착화감이 진짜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제가 진짜 신발 불편하면 잘 안 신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신는 것 같아요. 이게 신을 때 이게 부담이 안 되니까. 개인적으로 제가 얘네들 몇 번 신다 보니까 저는 요 블랙이 뭐 당연한 얘기지만 활용성이 더 높기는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 평소 스타일에 요 블랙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근데 평소 스타일이 좀 포멀하거나 캐주얼하시거나 좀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요 브라운 컬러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 깜찍한 부츠들이랑 함께 활용하기 너무 좋은 가방도 몇 가지 가지고 왔는데 사실 블랙퍼플 하면은 가방이잖아요. 제가 진짜 10번을 나가면은 9번은 블랙퍼플 거 가방을 메고 나가거든요. 실제로 너무 자주 매가지고 제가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영업한 것도 너무 많고 영업 당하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은 전부 다 너무너무 만족하는 게 또 블랙퍼플 가방이기 때문에 요번에 신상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레토 멀티 카고백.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얘를 메고 다닌 지 지금 거의 한 달 정도가 됐는데 진짜 얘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요즘 진짜 극단적으로 제가 얘만 메고 다니거든요. 진짜 어떤 룩을 입더라도 잘 어울리기도 하고 너무 편해가지고 얘만 메고 다니는데 우선은 디자인 보면은 너무 예쁘죠? 솔직히 진짜 너무 예쁘죠? 카고라는 이름이랑 걸맞게 이런 포켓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메인 공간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안에 공간이 꽤 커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고요. 후면에 지퍼 포켓 하나, 사이드 포켓 두 개, 그리고 미니 포켓이 총 7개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뭔가 이런 짜질구레한 거 같은 거 싹싹 넣어가지고 제 자리 찾기, 뭐 그냥 물건 찾기도 너무너무 편하고 진짜 본인이 보부상이다? 그냥 요거 뚝딱 매면 끝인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솔직히 디자인만 뭐 예쁜 거면은 이 가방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게 있으면 그 가방 멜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요 친구만 메고 다니냐 요즘. 얘가 이렇게 숄더백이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끈을 당기면은 얘가 진짜 1초 만에 백팩으로 <laughs> 바뀌거든요. 여기를 딱 잡고 이렇게 딱 당겨. 1. 대박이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키링을 잠깐 빼야겠다. 아, 이 백팩으로 변한 모양도 너무 예쁘지 않아? 제가 요즘 외부 일정이 많아가지고 가방에 이것저것 이제 넣고 나갈 때는 그냥 이렇게 숄더백으로 메고 가. 그러다가 버스나 지하철 타잖아요. 이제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그냥 백팩으로.
그리고 이게 백팩으로 변했을 때 이 복주머니 같은 쉐입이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예쁘죠, 진짜. 그리고 무엇보다 얘가 가격이 진짜 착하거든요. 이 가격에 이 가방을 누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는 가방이고 색은 총 3컬러 블랙, 브라운, 아이보리 나왔는데 역시나 제 one pick은 요 블랙 컬러고요. 요 아이보리 컬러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 벨벳백입니다. 이거는 사실 이번 년 초에 제가 블랙퍼플이랑 미팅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이 샘플을 보고 진짜 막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만지면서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얘가 진짜 꼭 세상에 나오기를 바랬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우선은 굉장히 hairy한 퍼로 돼 있고요. 숄더로 연출할 수가 있는데 이게 끈 길이가 꽤 길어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로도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체인이 같이 달려서 오거든요. 저는 처음에 이게 가꾸용으로 가방에 이렇게 체인 같은 거 달잖아요. 그냥 그런 용도인 줄 알았는데 이걸로 크로스나 뭐 숄더로 연출할 수가 있더라고. 얘로 이렇게 그냥 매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로도 이렇게 크로스로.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 이게 퍼가 너무 빵실빵실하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이 체인으로 매면은 딱 그냥 심플, 세련? 그 자체 D링이 달려있어가지고 뭐 키링 같은 거 달기에도 너무너무 좋고 얘도 컬러가 총 3가지 블랙, 그레이, 베이지가 나오는데 역시나 제 one pick은 요 블랙 컬러이기는 하지만 그레이랑 베이지 얘네도 진짜 너무 예뻐요. 베이지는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밝은 베이지, 약간 크림 베이지, 아이보리 베이지 약간 이런 느낌에 가깝더라고. 포인트 주기에 굉장히 좋은 가방이거든요. 특히 올겨울에는 이런 퍼 가방이 지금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퍼 가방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제품 정말 나쁘지 않다. 너무너무 귀엽고 깜찍한 가방이다. 그리고 마지막 가방은 요 맥스포트 비키백. 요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신컬러가 나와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온 가방이고요. 그만큼 수납력이 좋아서 뭐 데일리 룩에 이렇게 포인트 주기도 좋기는 하지만 여행 갈 때, 진짜 짐 많을 때 그때 너무너무 좋은 가방이에요. 특히 이렇게 짐이 많이 들어가는 진짜 수납력에 몰빵이 돼 있는 가방들은 대부분 좀 둔탁한 디자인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짐이 많아도 진짜 예쁘게 메고 갈 수 있다는 점. 키링 같은 거 달기 좋게 전면부에 D링이 이렇게 달려있고요. 기존 버전이랑 달라진 게 있다면 아무래도 이 가죽인 것 같은데 기존 거는 좀 더 매트한 가죽을 사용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광이 도는 크랙 가죽으로 변했더라고요. 부드러운 정도는 둘 다 비슷하긴 하거든요. 크랙 가죽이다 보니까 뭔가 이런 생활 기스라든지 그런 것도 티가 덜 날 것 같고 기존 버전도 제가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메고 있는 가방이었어가지고 이 신 버전도 이제부터 아주 단단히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컬러는 이 크랙 블랙이랑 크랙 레드가 나왔는데 역시나 제 픽은 요 크랙 블랙이고요. 요 크랙 레드는 약간 버건디에 좀 더 가까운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좀 세련된 룩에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이렇게 블랙퍼플의 신상 부츠, 신상 가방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지 제가 몇 가지 스타일링도 준비를 해봤거든요. 우선 오리지널 버전으로 신어봤고요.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퍼코트에 짧은 스커트를 매치해가지고 좀 시크하게 약간 핀터 언니 스타일로 제가 입어봤고요. 이 가방도 좀 maxi한 느낌에 잘 어울리게 이렇게 맥스포트 비키백을 함께 제가 매줬습니다. 보시면은 이 부츠가 되게 자연스럽게 주름지면서 내려오는 게 저는 이 포인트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본인이 부츠를 신는데 코디가 조금 어렵다. 짧은 스커트나 숏팬츠 매치하고 안에 스타킹이랑 knee socks layered 해주시면은 무조건 반 이상은 가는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는 이제 스키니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브라운 계열이 카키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완전 슬림한 상의, 좀 스키니한 팬츠 전체적으로 슬림한 느낌으로 입어주고 그 위에 완전 오버한 쉐입의 마원을 걸쳐서 좀 포인트를 한번 줘봤습니다. 좀 시크한 느낌을 주면서도 편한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이 착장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이 부츠가 좋은 게 막 완전 겨울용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나중에 다른 계절에는 이런 식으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폴딩 스타일인데요. 사실 제 최애는 폴딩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우선은 이런 느낌으로 이제 미디 스커트랑 코디를 해봤는데 마찬가지로 얘도 약간 블랙 계열이랑 잘 어울리게 아이템을 맞춰봤고 가방도 아까 전에 이제 소개해드렸던 제 최애백 레토 멀티 카고백을 매줬습니다. 이 부츠에 막 펀칭이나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런 펀칭 벨트 같은 거 좀 힙한 시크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아이템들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사실 부츠 하나만 있으면 이곳저곳 다 뭐 스타일링 할 수는 있지만 이 치마 기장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롱부츠가 살짝 애매한 그런 순간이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폴딩을 해서 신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 아우터 벗으면 이런 느낌인데 이 착장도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착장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짧게 다른 버전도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완전 제 평소 스타일대로 한번 입어봤는데 이 착장이 꽤 힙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인데 이런 곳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이 착장대로 입고 제가 한번 출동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살짝 드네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스트랩 빼고 미니멀 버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한번 제가 입어봤거든요. 좀 더 미니멀하고 포멀한 느낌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제가 또 너무 feminine한 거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좀 발랄한 느낌으로 varsity랑 함께 입어봤고 브라운이랑 데님 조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이 착장 짜면서 이 브라운 부츠랑 양말 색 조합을 좀 찾아봤는데 흰색 계열 양말이 가장 잘 어울리더라. 그래서 뭐 이너라든지 가방 같은 거를 좀 화이트 계열로 맞춰주면 코디가 굉장히 좀 더 조화롭고 안정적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비슷하지만 이제 조금 다른 느낌으로는 이런 착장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이런 퍼 아이템들을 좀 잔뜩 매치를 하다 보니까 너무 신발까지 화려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런 미니멀 버전으로 제가 신어봤거든요. 근데 뭐 이런 룩에도 무난하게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냥 부츠가 우선은 너무 예뻐. 솔직히 디자인도 진짜 너무 예쁘고 이 스트랩도 뺐다 꼈다 할 수 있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 버전으로 이걸 신을 수도 있고 굽이 있기는 한데 착화감은 또 너무 편하고 진짜 추천을 안 할래야 진짜 안 할 수가 없는 부츠거든요. 부츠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친구 한번 봐봐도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구독자 이벤트 제가 진짜 빠방하게 가지고 왔는데 이 부츠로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총 3분에게 드릴 거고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착장이랑 부츠 컬러 댓글에 적어주시고 구글 폼 작성해주시면 끝입니다. 이제 여자친구들이 많이 참여를 하겠지만 남자친구들도 참여를 해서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 여자친구에게 굉장히 큰 점수를 딸 수 있는 그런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2주 동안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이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부츠들 그리고 가방들까지 전부 다 30% 할인받을 수 있는 그 할인 코드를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으셨다면 꼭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합리적인 가격에 이 아이템들 get해가셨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평안한 평안한 저녁 되시고 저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